여기 식단을 좀 뭐 준비를 해봤는데요. 보통 이제 암 환자분들은 현미밥이나 귀리밥을 먹으라 그러고, 그다음에 구이가 있어요.
현미밥.
뭐 예를 들어서 버섯이라든지 가지라든지 마늘이라든지 파라든지 도마도 이런 것들은 이제 구워 드셔야 되고, 음식을 먹을 때 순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나라는 밥 먹고 반찬 먹잖아요. 근데 서양식은 그 샐러드 먹고 메인을 먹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야채 샐러드를 먼저 먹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항상 매 끼니 먹을 때 샐러드를 드시고, 요거는 이제 야채를 여러 가지를 넣어서 만든 히포크라테스 해독 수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은 채소에는 탄수화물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서 에너지를 영양소들이 몇 개 있잖아요.
네.
탄수화물도 있고 단백질도 있고 지방이 있는데, 암세포는 미개한 세포이기 때문에 탄수화물만 먹어요.
단백질?
그래서 암세포가 좋아하는 탄수화물, 그게 뭐냐면 포도당처럼 우리가 먹으면 순간적으로 혈당이 올라가는 거, 혈당을 피크친다 그러죠. 대부분 맛있는 탄수화물, 이게 나쁜 탄수화물이에요. 그리고 혈당이 서서히 올라가서 서서히 내려가는 거, 이거는 좋은 탄수화물이에요. 왜냐하면 이거는 온몸의 모든 세포에 골고루 가기 때문에 암세포는 상대적으로 먹이를 뺏기게 되는 거죠.
탄수화물은 쌀하고 뭐 고구마 이런 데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와, 채소에도 탄수화물이 있군요.
그럼요. 사람들이 생각할 때 풀만 먹으면은 단백질이 부족해. 그래서 면역력이 떨어져. 기력이 없어서 어떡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제가 농담으로 그래요.
네.
산에 계신 스님들은 다 쓰러지실 거라.
아, 그렇네. <laughs>
사실은 동물성 단백질은 싸고 구하기 쉽고, 두 번째 맛있죠. 왜냐하면 동물성 단백질은 반드시 동물성 지방과 섞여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맛있고 또 흡수가 잘 되잖아요. 근데 동물성 단백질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이 암뿐만이 아니라 심혈관 질환에도 좋다는 논문들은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성 단백질이 많은 게 현미, 콩 종류 이런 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현미밥을 드시고 또 두부를 드시고 낫또를 드시고 이렇게 하시고. 제가 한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 우리가 무섭다고 하는 이제 췌장암 환자인데 이분은 갑자기 황달이 생긴 거예요.
네.
사람들이 너 왜 이렇게 얼굴이 노랗냐 이래가지고 응급실에 갔더니 이제 췌장암인 거예요. 수술을 진행하려고 검사를 해보니 수술을 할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항암을 하고 이제 식이요법도 하고 뭐 정말 열심히 하셨죠. 그래서 한 6, 7개월 후에 암도 작아지고 이래서 수술을 다시 시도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5년이 지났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지금 됐을까요?
아, 재발 없이 지금 건강하신가요?
예, 이번에 이제 마지막 검사 하시고 지금도 식이요법을 100% 하고 계세요.
이야.
웬만한 사람 같으면 조금 느슨해질 텐데.
네.
맞아요.
그리고 이분이 원래 있던 뭐 고지혈증 이런 거 다 없어졌어요.
와.
그리고 뭐 지금 열심히 운동하러 다니시고,
예.
네.
완전 정상 생활 하시죠.
이야.
와.